고객관리대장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그 고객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게 여기실 텐데, 저희가 과거에 사용하였던 고객관리 엑셀 시트를 한번 가져와서 고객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이 매매를 찾는지 전세를 찾는지 월세를 찾는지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날짜, 최초로 언제 접촉을 하셨는지 전화가 왔는지 그런 일자를 기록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전화번호, 당연히 그분의 연락처가 있어야지 나중에 또 연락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성함, 그런데 만약에 성함을 모른다 그러면 여성인지 남성인지 40대인지 그런 어떤 특징적인 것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심지역, 관심 물건, 아소포를 찾는지 트리마제를 찾는지 혹은 한남 더힐을 찾는지 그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62평 혹은 35억 이상은 안 돼, 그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용 좀 더 상세하게 그 고객과 나눈 대화 내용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37평 아소포나 트리마제 매매 원한다. 그 다음에 조망을 중시한다. 먼저 전세 후 그 이후에 매수할 건이다. 매수 의사가 굉장히 강하시다. 그 다음에 2월 6일 날 아소포 투어 진행 예정이다. 그리고 2월 6일 투어 내용은 이렇다. 그런 내용들을 좀 더 상세히 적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팔로우 할 때 굉장히 용이합니다. 다수의 중개사분들이 한번 상담을 하고 그 다음에 투어를 진행한 다음에 계속적으로 follow-up을 아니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바쁘다 보면 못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계속적으로 follow-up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1차 follow-up, 2차 follow-up, 3차 follow-up, 4차 follow-up 그런 표시를 칸을 만들어 놓으면 중개사님들은 계속적으로 이 칸을 채우면서 follow-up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칸이 있는 것이 본인의 실행력을 위해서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